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이번에 민폐 자리맡기 때문에 난리가 난 곳이 있죠. 장소는 고양종합운동장인데 여기서 유월 구일 오후 네 시에 축구 국가대표팀이 훈련을 하기로 해서 팬들이 몰렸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자리에 앉아있는 팬들은 문제가 없는데 이제 또 민폐짓을 하는 종자들은 어딜 가나 꼭 있어요. 이게 어젯밤의 사진인데 이렇게 자리 있다는 종이만 딸랑 붙여놓고 정작 그 자리를 맡은 사람은 보이지도 않죠. 그 와중에 자기 핸드폰 번호를 써놨는데 아니 써놓을 거면 다 써놓던가 가운데나 뒷번호만 써놓은 게 개웃기죠. 만약 자리 없이 갔는데 나랑 뒷번호 똑같으면 내가 거기 가서 앉아있으면 되는 건가? 그리고 저기에는 타 지역에서 새벽부터 와서 자리 잡고 있는 팬들도 있고 국가대표 선수들 입장은 구일인데 칠일부터 와서 종이학을 접는 사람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기에 앉아있는 팬들은 선수들이 훈련하는 모습이 아니라 훈련장에 입장하는 걸 보려고 모인 거라고 하는데 그 입장하는 장면 그거 하나 보려고 자신의 시간을 오로지 선수 기다리는 곳에 쓰는 겁니다. 그니까 얼마나 간절한 팬들인지가 보이죠. 이런 게 진짜 팬심이 아닐까. 근데 쟤네들은 저렇게 자리 맡아놓고 딴 데 가서 놀다가 그냥 편하게 시간 되면 오려고 하는 겁니다. 이만큼의 얌체짓이 또 있겠냐고. 아니 하다못해 게임 사냥터 자리 잡기도 사냥하다 로그아웃하면 딴 놈이 와서 사냥하는 게 당연한데 쟤들은 게임에서도 안 할 짓을 현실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개념은 집에 두고 영업만 자리를 맡고 있죠. 그래서 저걸 본 누군가가 열받았는지 저 자리 있음 종이들을 죄다 찢어버리고 쓰레기 처리까지 깔끔하게 해버린 사진을 올립니다. 행동력 하나는 시원시원하죠.
진짜 사이다네. 크크.
저거 붙여놨던 애들 표정이 진짜 궁금한데 그 표정을 못 보는 게 아쉬울 따름이에요. 근데 모르긴 몰라도 저런 거 붙여놓은 애들 성격 하나만큼은 겁나 악질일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새벽 다섯 여섯 시에 가보니 저런 게 또 붙어 있었다고 해요. 거기다 이번엔 가방이랑 담요까지 놓고 자리 있음 종이를 또 붙여놨다고 합니다. 아니 쟤네는 뭐 잠도 없나. 훈련장뿐 아니고 숙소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이라서 내놓고 다니는 건진 몰라도 빈 캐리어를 갖다 놓고 치우면 형사고발합니다. 건들지 마시오. 건들면 깨뭅니다. 이런 식으로 형사고발, 랄지 옆차기 하는 소리 하고 있죠. 아니 지가 무슨 개도 아니고 깨문데. 그래서 현장에 있던 팬들이 그런 경고 따위는 싹 씻고 다시 알박기 종이들을 치워버렸다고 합니다. 혹시나 일행이 있냐고 여쭤봤는데 없으시다고 해서 이제 아무도 지키지도 않는데 맡아놓으면 안 되니까 치워버렸죠. 이 사람이 새벽에 종이를 뗀 팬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저 국가대표 선수들을 보려고 무려 제주에서 왔다고 합니다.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도 아니고 입장하는 거 잠깐 보려고 엄청난 팬심으로 제주에서 올라왔는데 저단계에 붙어 있어봐. 나 같아도 찢어버리지. 하여간 민폐짓 하나만큼은 창의성이 넘쳐요. 참고로 저런 민폐짓은 죄다 아이돌판에서 온 문화입니다. 이런 식으로 의자 갖다 놓고 죄다 자기들 자리라고 써놓는데 의자 놓은 간격을 보면 앉으려고 놓은 게 아니라 전부 따닥따닥 붙어 올라가서 서서 사진 찍으려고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관리자가 사고 날까봐 안전수칙을 써놨는데 그건 또 어디가 마음에 안 드는 건지 이렇게 칼질까지 해놨습니다.
뭐, 우리를 막지 마라. 이런 건가?
이렇게 아이돌들이 지나가는 공항에서도 미친 듯이 따라다니는데 그것 때문에 지나가는 애기까지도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고 급기야는 좋은 자리에서 사진 찍으려고 사다리까지 갖다 놓으면서 이렇게 자리 있음종이를 붙여놓죠. 심지어 얼탱이 없는 사실은 얘네들은 진짜 팬도 아니라고 합니다. 이렇게 찍은 사진들은 자신들의 홈페이지나 트위터를 통해 유통됩니다. 사진 파일이나 연예인 관련 상품을 만들어 판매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현금으로만 받아 이렇게 수천만 원을 버는 것으로 추산되는 전문업자들도 있습니다. 그니까 쟤네들은 진짜 팬심으로 몰려온 게 아니라 사진 찍어서 돈을 벌려고 모인 장사꾼들인 거예요. 돈 벌려고 혈안이 돼서 사진만 찍으면 그만이라는 마인드니까 본인들이 창피한 줄도 모르고 자정작용도 안 돼요. 저런 인간들 때문에 진짜 찐팬들이 즐기질 못하고 방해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꼭 장사치 마인드가 아니더라도 저런 식의 자리맡기 문화는 어딜 가나 볼 수가 있는데 아줌마들이 목욕탕에서 목욕 가방 올려놓고 여긴 내 목욕이자다, 이건 내 샤워기다 이런 식으로 자리 맡는 것도 그렇고 팬분들도 먼 고양이 집이라고 박스나 스티로폼 갖다 놓고 치우면 고소한다 어쩐다 하는 것도 그렇고 주차장에서 자기 차 온다고 주차 못하게 서서 막고 있는 것도 그렇고 그쵸? 이런 인간들 보면 최소한의 줄을 서려는 노력조차 안 하고 무조건 자리부터 맡고 무조건 내 거고 내가 자리 맡은 게 우선이고 법이고 도무지 질서란 걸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니까 애초부터 이런 걸 하나하나 이해해주고 넘어가주다 보니까 결국 이 사단이 나는 거예요. 팬들 중엔 외국인 팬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걔들이 봤을 땐 또 얼마나 꼴불견이야. 진짜 나라 망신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암튼 오늘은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발생한 얌체 같은 알박기 자리잡기 문화의 논란들을 정리해봤는데 이건 뭐 문화라고 부르기에도 민망한 겁나 기괴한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이제부턴 자리잡기 종이 찢는 문화부터 전파시키자.